단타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냥 매매법이 아닙니다. 원리를 생각해야죠. 원리를. 주식을 컨트롤하는 게 수학과 같은 공식입니까? 아니죠. 다 세력들이, 큰 자본들이 개인들 돈 먹으려고 그들도 돈을 써서 들어오는 겁니다. 그 들어오는 표시가 어디에서 나타난다? 거래량이다. 큰 돈이 들어왔다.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 어디도 없습니다. 어디 가면 이런 강의를 들을 수 있을까요? 큰 돈이 들어왔으면은 이거를 개인들한테 팔려면은 평균 단가가 한 이쯤인데 이렇게 쭉 올렸으면 한 반절, 쉽게 생각하면 반절 정도 될 거 아닙니까? 평균 단가가. 그러니까 이 저점을 깨지 못하는 거예요. 손해를 보니까 세력들도. 알겠습니까 여러분? 그러면은 이런 거 뭐 이렇게 쭉 나올 때, 슈팅 나올 때 뭐 검색 돌려갖고 따라잡지 마시고, 그럼 무조건 다 뇌동매매 됩니다. 이게 슈팅 나오다가 좀만 조정하면 다 털리잖아요. 1000만 원, 2000만 원 들어갔고 1, 2% 조정해버리면 그냥 바로 다 털리거든요. 충분히 안 따라가도 돈이 들어왔고 얘네가 개인한테 넘기려면은 또 이렇게 올려서 팔 수밖에 없다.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이러한 세력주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매매 근거가 돼요. 만약에 그냥 이렇게 뭐 주식이라는 게 막 들어와가지고 그냥 뭐 아무도 안 사도 그냥 다 수익이 난다, 그냥 바로 너무 팔아버려도 세력들도 손해를 안 입는다 하면은 우린 주식 못하죠. 단타 치면 안 됩니다. 세력주, 테마주 따라잡으면 안 되죠. 그런데 고맙게도 주식이라는 원리가 이게 올렸으면은 큰 돈을 썼을 거 아닙니까? 얘도 세금 떼고 수수료 떼고 뭐 작전 치는 거 뭐 비용 이것저것 떼주고 수수료 떼고 해주면은 쉽게 망칠 수가 없어요. 절대로 쉽게 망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실어서 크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세력 들어오는 기준봉으로 보세요. 딱 느긋하게 보세요. 주식시장 죽을 때까지 열립니다. 죽을 때까지 열리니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매할 게 없으면은 하지 마세요. 절대 하지 마세요. 뭐더러 합니까? 다음날도 이렇게 눈을 좀 해. 이쯤에서는 바로 담을만 하죠. 이쯤 내려왔으면. 여기서만 거래를 안 터지고 느리게 조정할 때 그냥 여기서만 믿음으로 절대 못 파니까 이 아래로 담기만 해도 다음날 뭐 한 10%씩 먹고 20% 먹고 40% 먹고 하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또 돈이 들어왔죠. 근데 여기는 돈이 크게 들어왔는데 팔아먹은 게 더 크잖아요. 단순하게 그냥 원리로 딱 이해하면은 이 원리가 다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. 뭐 5일선, 5일선이니 10월 기법이니 정말 답답해요. 생각을 해야죠, 생각을. 여기는 다음날 봉까지 확인을 해야죠. 사실 이 정도 팔아먹은 거래를 이렇게 장대으면 가시만 남았잖아요. 다 팔아먹고 다 뜯어먹고. 그러면은 다음날 봉을 딱 확인하시면 그래도 지지를 하잖아요. 지지. 큰 자금의 이동이 없는데 옆으로 횡보를 하고 이 가격대를 뭔가 지지한다? 그럼 종가 베팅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. 종가 베팅 해볼 만하다. 알겠습니까? 허나 이 종목은 저라면 안 하죠. 왜냐면 리스크가 크잖아요. 이걸 어디서 개인이 알아? 팔아먹었는지. 이 봉에서 세력이 다 팔아먹었는지 잘 몰라. 차트만 보고는 알 수가 없어요. 다음날 이 조정봉을 보고 매매의 근거가 되지만 굳이 이 봉을 감수하면서 팔아먹은 게 엄청 크게 이렇게 표시가 되는 봉을 보면서 이 종목을 이 자리에서 2차 상승까지 나왔잖아요. 매매할 근거가 없다. 왜냐면 왜입니까, 여러분? 다른 좋은 종목이 널렸으니까. 응? 굳이 이런 거 그냥 보내버려도, 응? 이렇게 돈이 들어오고 온전하게 돈이 안 나간, 아직 다 팔아먹지 못한 주식 세력주들이 널렸다, 주식시장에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 매매할 필요가 없어요. 돈이 크게 들어왔잖아요. 네? 그 여기 뒤에 슈팅보다 그 어느 때보다 돈이 제일 크게 들어왔어요. 세력이 작정을 올렸습니다. 조정을 했죠. 여기 담아볼만해요. 근데 주식이 왜 어렵냐면 이게 돌발 악재가 터져버려. 북한에서 남북 고위급 회담을 안 한대요. 그러면은 북미 회담 기대감으로 또는 남북 고위급 회담 기대감으로 올랐던 얘들은 그런 게 악재가 터지면 확 내려버려요. 근데 그 매매할 수 있는 비결이 있어요. 확 내리꽂아도 여기서 한 15% 폭락 맞았어도 오히려 여기서 더 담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
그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원리도 솔직히 몇백만 원짜리야. 이거 어디 가서 배워봤어? 몇백만 원짜리고 여기서도 담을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있어요. 이거는 차트상에서만 아니라 실전 경험 많이 하시면은 이런 데서 많이 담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바로 이러한 거. 돈이 들어왔고 거의 하한가 나왔는데 다음날 또 상한가로 올려쳐버리죠. 원리만 알고 있으면 원리만 알아도 됩니다. 돈이 들어왔잖아요. 이렇게 내리 꽂았으면은 그렇게 많이 팔지도 못했어요. 다 팔지도 못했다는 거거든. 돈이 이만큼 들어왔는데 여기 한 4분의 1? 4분의 1도 자금이 이동을 안 했어요. 그러면은 벌써 세력 평단가가 훼손이 됐단 말이에요. 딱 봐도 이 두 봉에 비해서 거의 여기 첫 번째 기준봉 여기 저가까지 다 끼고 내려왔는데 절대 팔지 못하지. 하고 몇십억 손해보고 세력도 망할 수도 있죠. 근데 그럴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거의 다음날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어요. 돈을 그 뭐지? 눈물 흘리면서 겨자 먹기. 세력도 어쩔 수 없으니까. 위에서 다 넘겨야 되니까. 위에서 넘겨야 돼. 이렇게 넘겨야 돼. 그래야 뭐 떼고 뭐 떼도 세력도 남겨 먹는다. 뭐 이 주식도 마찬가지죠. 매매 패턴이라는 게 이런 현상에서 패턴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겁나지. 이렇게 하한가 갖고 아래 꼬리도 안 돌리고 누가 사주는 것 같지도 않고 다음날 충분히 살 수 있었던 거야. 충분히. 안 살 수가 없어. 왜냐면은 평단가가 여기 이 봉이 더 많이 썼잖아요. 세력봉에 돈을. 여기도 좀 온전히 들어온 봉이에요. 이것도 돈이 많이 들어온 봉이에요. 여기서 다 팔지 못했으니까 또 올린 거야. 여기 좀 돈을 더 써서. 그럼 평단가가 아무리 못해도 이 세 개 봉 합치면은 아무리 낮게 잡아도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. 이거밖에 될 수 없으니까. 어? 아무리 손해보고 좀 본전치기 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겁니다. 여러분. 됐습니까?
제 카페 주소 적어놓을 테니까요. 정말 어디 가서 헤매지 말고 돈 꼴지 말고 제대로 해보실 분은 오십시오.